오늘은 시인 임태주의 작품 어머니의 편지를 전해드립니다. 어머니의 편지 아들아, 보아라. 나는 원체 배우지 못했다. 호미 잡는 것보다 글 쓰는 것이 천만배 고대다. 그리 알고 서툴게 썼더라도 너는 새겨서 읽으면 된다 내 유품을 뒤지겨 너가 이 편지를 수술할 때면 나는 이미 다른 세상에 가 있을 것이다 서러워할 일도 가슴 칠 일도 아니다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왔을 뿐이다. 살아도 산 것이 아니고 죽어도 죽은 것이 아닌 것도 있다. 살려서 간직하는 건산 사람의 몫이다. 그러니 무엇을 슬퍼한단 말이냐? 나는 옛날 사람이라서 주어진 대로 살았다. 마음대로라는 게 애당초 없는 줄 알고 살았다. 너희를 낳을 때는 힘들었지만, 낳고 보니 정답고 의지가 돼서 좋았고, 더희 나가 돌밭을 볼 때는 고단했지만, 바디랑에서 당근이며, 으며 감자알이 통통하게 몰려 나올 때, 내가 조물주인 것처럼 좋았다. 깨꽃은 얼마나 예쁘더냐? 양파꽃은 얼마나 환하느냐? 나는 도라지 씨를 일부러 넘치게 뿌렸다. 그 자태 고운 도라지 꽃들이 무리지어 넘실거릴 때 내게는 그곳이 흑락이었다 나는 뿌리고 기르고 거두었으니 이것으로 족하다 나는 뜻이 없다 그런 걸 내세울 지혜가 있을 리 없다. 나는 밥 지어 먹이는 것으로 내 소임을 다했다. 봄이 오면 여린 쑥을 뜯으다 된장국을 끓였고 여름에는 강에 나가 채첩한 쑥을 얻어다 르 맑은 국을 끓였다. 가을에는 미꾸라지를 모세 솥에 삶아 추어탕을 끓였고, 겨울에는 가을 물을 썰어 칼칼한 동태탕을 끓여냈다. 이것이 내 삶의 전부다. 너는, 책줄이라도 읽었으니 나를 헤아릴 것이다 너 어릴 적 너가 나에게 맺힌 듯이 물어섰다 이장집 잔치 마당에서 일도 없던 다른 옆에 내들은 제 새끼를 불러 전나 불행이며 유밀과 부스러기를 주섬주섬 챙겨물일때 엄마는 왜못본척 나를 예민했느냐고 내게 따져 물었다. 나는 여태 대답하지 않았다. 높은 사람들이 만든 세상의 지엄한 윤리와 법도를 나는 모른다. 거저 사람 사는 데는 인정과 도리가 있어야 한다는 것만 겨우 알 뿐이다. 남의 예식이지만 나는 그에 맞는 예의를 보이려고 했다. 그것은 가난과 상관없는 나의 인정이었고 돌이었다. 그런데 너가 그 일을 서러워하며 물을 때마다 나도 가만히 아팠다 생각할수록 두고두고 두고 잘못한 일이 되었다 내 도의의 값어치보다 내 입에 들어가는 떡한점이더 지엄하고 존귀하다는 걸 어미로서 너무 늦게 알았다 내 가슴에 박힌 먹물이다. 이미 용서했더라도 애미를 용서하거라. 부박하기 거지 없다. 너가 어미 사는 것을 보았듯이 산다는 것은 동잡을 수가 없다. 요망하기가 한여름 날씨 같아서 비 내리겠다 싶은 날은 해가 나고 맑구나 싶은 날은 여닫 없이 소낭비가 들이닥친다. 나는 새벽마다 물한 그릇 올리고 촛불 한 자루 밝혀서 한지 심명께 기댔다. 온수 소관의 변덕을 어쩌진 못해도 아주 못 살게 하지는 않을 거라고 믿었다. 물살의 생강을 건널 때는 물살을 따라 같이 흐르면서 건너야 한다. 너는 너가 세운 뜻으로 널가르지 말고 너가 정한 잣대로 남을 아프게 하지도 마라 너가 아프면 남도 아프고 남이 힘들면 너도 힘들게 된다 해롭고 이롭고는 이것을 기준으로 삼으면 아무 탈이 없을 것이다. 세상 사는 거별거 거 없다. 속 끓이지 말고 살아라. 너는 이 애미처럼 애태우고 참으며 재속을 밥 먹고 살지 마라. 힘든 날이 있을 것이다. 힘든 날은 참지 말고 울음을 꺼내 울어라. 더 없이 좋은 날도 있을 것이다. 그런 날은 참지 말고 기뻐하고 자랑하고 다녀라. 세상 것은 욕심을 내면 호락호락 곁을 내주지 않지만 욕심을 들면 봄뱃에 담벼락이 허물어지듯이 호슬하고 다정한 구석을 내 보여줄 것이다. 별것 없다. 체면 차리지 말고 살아라. 왕후 장상의 시가 따로 없고 빛천이 따로 없는 세상이니 너가 너의 존엄을 세우면 그만일 것이다. 아는자들이알고의 티크를 고를 때 키를 높이 들고 바람에 까본다 니를 고를 때는 채를 가까이 끌어당겨 흔든다. 티클은 가벼우니 멀리 날려 보내려고 그러는 것이고, 니는 자세히 보아야 하니 그런 것이다. 사나니치가 이와 다르지 않더구나. 부질없고 쓸모없는 것들은 담아두지 말고 바람 불는. 언덕배기에 올라 날려보내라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라면 지극히 살피고 몸을 가까이 기울이면 된다 어려울 일이 없다 나는 너가 남부란 듯이 잘 살기를 바라지 않는다 억척떨며 살기를 바라지 않는다 괴롭지 않게 마음 가는 대로 순수하고 수월하게 살기를 바란다. 홍곤하고 희미하구나. 자주 눈띠가 다녀갔지만 맑게 옛날 사이사이 살곡꽃이 피고 술수가 엿물고 단폭물이 들어서 좋았다. 그런대로 괜찮았다. 그러니 내 삶을 가려워하지도 애달파하지도 마라. 불실없이 길게 말했다. 살아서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말을 여기에 남긴다. 나는 너를 사랑으로 나와서 사랑으로 쉬웠다내 자식으로 와주어서 고맙고 염치 없었다. 너는 정성껏 살아라. 지인 임태주의 어머니의 편지였습니다. 그러시며 또른 그리운 얼굴이 있다면 지금 마음속으로 조용히 안부를 전해보세요. 마음 온북이 었습니다.